안녕 여러분들, 코코코 여러분들, A부터 C까지 점을 봐드릴게요. 오늘은 여러분들의 매력점인데요. A를 고르신 분들 계시나요? 마음속으로 A부터 C 중에서 어떤 곳에 마음이 가는지 한번 봐주시겠어요? A에 마음이 가시는 분들 말씀드릴게요. A에 계신 분들은 어떤 외모가 수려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인기쟁이일 수 있고 사람들이 A분을 막 따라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B를 선택하신 분들인데요. B를 선택하신 분들은요, 어, 그렇게 막 욕심이 없고 절제력이 강하고 또 사람들을 구원해 줄 수 있는 힘이 있대요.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, 아우를 수 있는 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리더로서 괜찮으신 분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만 욕심을 내면 리더가 될 수도 있고 조장이 될 수도 있고 할 것 같아요. 조직의 팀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역량이, 잠재력이 있는 분이시고요. C를 선택하신 분들은 C를 선택하신 분들은 약간 히키키, 히키코모리? 히키코모리적 매력이 있대요. 히키코모리적 매력이 뭐냐면요, 뭐냐, 내향적이거나 또 혼자 있을 때 일부러 선택적으로 내향적일 때 그때 빛을 발한다고 하더라고요. 오히려 신비주의자 느낌이 있는 매력이 있어요. 그래서 괜히 건들고 싶은 매력이 있대요. <laughs> 끝, 끝이에요. 여러분들도 제 점을 봐줄 수 있나요? 댓글로 A, B, C 이렇게 해놓고 설정값을 매겨주신 다음에 제가 고르게 해주세요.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잠자려고 들으시는 거기 때문에 댓글을 남겨주시기 어려울 때가 있죠. 음, 재밌네요, 점 보는 거. 어떤 점을 많이 보셨는지 복제로 댓글을 달아주세요. A, B, C 중에서 뭐를 선택하셨는지요. 그러면 복제가 될 것 같아요. 저부터도 그렇게 할걸. 다시 한번 볼까요? 아쉬운데? 설정값을 매기고 있을게요. 어, 이번에는 전 B를 선택했거든요. A, B, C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하셨어요? A는 아주 아주 진짜 거의 자신이 선택, 자신이 마음만 먹으면 다 꼬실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B는 얌전한 사람이래, 얌전한 사람이래요. 얌전한 사람. 얌전한 게 매력이래요. 제가 얌전한 게 매력이잖아요. 제 에이에스엠알을 얌전하니, 얌전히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요. 그리고 마지막 C는 C도 거의 마음을 먹으면 되는데 자기가 스스로 외골수를 선택하는 것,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자기 개발을 잘하고 자기 개발을 잘했을 때 빛을 발하는 성, 그런 매력이 있다네요. 음, 저는 얌전히 있을 때 매력이 있으니까 얌전한 매력을 보여드려야 되겠다. 이렇게 조용조용하고 차분한 거를 매력으로 뽑았네요. 정말 맞는 것 같기도 하네요. 음, 여러분들 오늘도 제 목소리에 잠들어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 꾸꾸꾸 잘 자요.